네, 안녕하십니까. 영어 성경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복되게 시작하는 Daily QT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성경 말씀은요. 네, 열왕기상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The First Kings, the chapter two, verse twelve가 되겠습니다. 이제 열왕기는 상하로 되어 있는데요. 자, 많은 그 왕들의 이야기라는 뜻의 열왕기서입니다. 열왕기상 하면요, 이스라엘 왕국의 다윗 왕의 죽음과 그의 아들 솔로몬이 이제 왕위에 등극하는 이야기, 그리고 또 타락한 왕조에 하나님의 또 그 징계가 내려지는 모습들, 그리고 왕조별로 선지자들을 보내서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윗 왕의 그 후계자로 솔로몬 왕이 그 이스라엘 왕국의 삼 대 왕으로서 왕좌에 앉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o Solomon sat on the throne of his father David, and his rule was firmly established. Amen. 좀 짧은 문장이죠. 그래서 오늘도 익히기가 조금 수월할 것 같습니다. 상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So, Solomon. 자, so는요, 그래서 이런 거잖아요. 자, 앞에 내용이 다윗 왕이 죽을 날에 임박해서 그의 아들 솔로몬을 자, 이제 불러서 후계자로 지정하는 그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so 하고서 Solomon sat on. 자, sat이라는 건 sit의 과거예요. 앉다, sat on. 자, 앉았는데요. 어디 위에 앉았냐? on은요, 그 위에잖아요. 어디 위에 앉았냐면요. The throne이 나와요. The throne은요, 왕좌. 자, 왕이 앉는 그 의자를요, 왕좌라고 하잖아요. 자, 왕이 계승을 좀 이렇게 공고히 하는 왕좌에 왕만 앉는 그런 그 의자가 있잖아요. 다 왕의 의자. 그 throne의 왕좌에 앉았습니다. 근데 그 왕좌라는 건 of his father David. 자, 그의 아버지 다윗 왕의 그 원래는 다윗 왕이 앉는 그 왕좌에 이제 아들이 이제 후계자로 계승이 되어서 새로이 왕좌에 앉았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겠죠. 자, 다음은요. And his rule. 자, rule 하면요. 뭐 규칙 이런 것도 있지만요. 자, 명사로요. 통치, 지배라는 뜻이 있습니다. 명사, 동사 다 이거는 규칙을 지키다, 통치하다, 다스리다 이런 룰도 그 룰이라는 게 명사와 동사의 뜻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명사로 쓰였습니다. His rule, 솔로몬의 rule, 솔로몬의 통치가, 솔로몬의 지배가 was Firmly established. 자, firm 하면요, 단단하게, 이게 단단하다 이런 건데요. Firmly, ly가 붙으면요, 확고하게, 단호하게, 확실하게 그런 뜻이 있거든요. Firmly established. Establish 하면요, 설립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근데 was established, 그러니까 수동태로 쓰여 있잖아요. 비동사하고 established, ed가 붙었으니까 설립이 되었습니다. 설립이 되었습니다. 이 뜻인데 가운데 firmly가 들어갔잖아요. Firmly established. 자, 그의 his rule was firmly established. 그의 통치가, 솔로몬의 통치가 확고하게 설립이 되었습니다. 라고 네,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끝났네요. <laughs> 짧은 문장이라서 네, 반복해 보시면서 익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So, Solomon, 그래서 솔로몬이요, sat, 앉았습니다. On the throne, 왕좌에 앉았습니다. 근데 그 왕좌는 그의 아버지 다윗 왕의 of his father David, 그의 아버지 다윗 왕의 후계자로 왕좌에 앉았습니다. And his rule, 그리고 그의 통치는 was firmly, 확고하게 established, 설립이 되었습니다. 확고하게 설립이 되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 왕국의 이제 삼 대 왕으로 등극한 다음에 그의 통치도 확고하게 자리 잡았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한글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 왕의 후계자로 왕좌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는 확고하게 설립이 되었습니다. So Solomon sat on the throne of his father David, and his rule was firmly established. Amen. 네, 이번에는 영어로만 한번 해보실까요? So Solomon sat on the throne of his father David, and his rule was firmly established. Amen. 네, 한 번 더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So Solomon sat on the throne of his father David, and his rule was firmly established. Amen. 네, 자, 솔로몬 왕이 드디어 왕좌에 오르게 된 이야기를 오늘 함께 익혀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여러 왕들에 대한 그 기록이 열왕기 상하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그 모든 왕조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의 징계가 따르는 것을 보면서, 자, 인간은, 인간은 참 완벽하기가 어렵다. 연약한 게 인간이구나.
비록 이 솔로몬의 왕위가 확고하게 시작이 되었지만 또 그 끝은 또 왕국의 분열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어, 어디로 우리의 삶이 어, 펼쳐질지 네, 오늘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시작하시길 축원하겠습니다. Have a good day. Bye.